안녕하세요. 여행하는 훈이입니다. 오늘은 최근 부산에 송도용 구름다리를 개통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여행하는 훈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공짜입니다. 송도용궁구름다리는 1987년 태풍 셀마에 의해 훼손돼 2002년에 철거된 지 18년 만에 재탄생되었습니다. 먼저 송도용 구름다리 가는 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하철 서면역 기준으로 해서 1호선 남포동역에서 하차해서 버스 71번 버스를 환승해서 송도암남공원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승용차로 오시는 분은 내비게이션으로 송도 암남공원으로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주차장은 넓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가 송도용 구름다리 입구입니다. 혹시나 화장실이 가고 싶은 분은 음료수 자판기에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입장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입장 마감은 오후 5시 30분까지입니다. 현재는 입장료는 무료이지만 추후 부산 서구 시민은 1,000원, 그 외의 지역 사람들은 2,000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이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드시나요? 무더운 날씨에 조금이라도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예, 여기 바로 앞에 보시면 여기가 또 송도 암남공원이거든요. 또 낚시하는 사람들도 조금 많이 보이네요. 또 날씨가 맑았다면은 또 부산에 오시면 여기 송도 케이블카도 유명해서 한번 타보시는 것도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시원한 파도 소리 들어보세요. 스트레스가 날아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지 않나요? 송도용궁구름다리 방문하셨다면 여기서 인증샷 한번 찍어보자.
Sorry ass DJ.
다리를 걸으면서 밑에를 보는 순간 다리가 후들후들하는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다리 위에서 셀카봉을 금지하고 있으므로 이 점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여행하는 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공짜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